삼십 일간 무료로 드셔보세요. 눈 건강, 간 건강을 하루 한 알로 동시에.
눈과 간은 한 번 나빠지면 다시 좋아지기 힘들죠. 하지만 이게 하루 만에 나빠지는 게 아니라 조금씩 신호가 오는데, 지금 여러분의 눈과 간은 어떻습니까? 노화로 점점 흐릿해지는 눈, 각종 스트레스로 점점 지쳐가는 간, 점점 나빠지는 눈을 위해, 건강을 잃어가는 간을 위해
눈 건강, 간 건강을 단 한 알에 담았습니다. 일양 눈 건강, 간 건강 프로젝트. 지금 전화 주시는 분께 삼십 일간 무료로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립니다.
침침한 눈, 힘든 간, 하루 한 알로 간편하게 이중 케어. 칠십육 년 전통 일양약품이 특별 기획한 일양 눈건강 간건강 프로젝트. 루테인과 밀크시슬 두 가지를 한 번에 모두 담아낸 특별 배합. 기능성 원료 마리골드꽃 추출물 인체 적용 시험 결과 황반색소 밀도 증가 확인. 기능성 원료 밀크시슬 추출물 인체 적용 시험 결과 간 손상 지표물질 에이엘티 백삼에서 사십일로 감소 확인. 에이에스티 오십삼에서 이십구로 감소 확인. 침침한 눈, 힘든 간, 하루 한 알로 간편하게 이중 케어.
눈 건강, 간 건강 삼십 일간의 무료 체험 기회. 지금 전화 주시는 분께 무료로 드셔보실 수 있는 기회를 드립니다. 구매하시는 분들께 하루 십 분 사용으로 눈 주변을 따끈따끈 공기압과 온열 기능으로 눈의 긴장을 풀어주는 눈 마사지기 사은품 백 퍼센트 무료 증정. 지금 바로 무료 체험 신청하십시오.